꿈에서 깨어.
커피 마시러 가시죠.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시죠.
싫어요.
왜요? 왜요?
사 먹, 사 먹기 싫단 말이에요.
말차 라떼 드세요.
싫어요.
소이라떼 드세요.
여기서 먹을 거예요.
나가서 내가 사올게.
싫어.
사온다니까 내가.
싫다니까.
왜? 이유를 대.
아, 돈 쓰기 싫어.
너도 쓰는 거 아니잖아.
어?
너도 쓰는 거 아니잖아. 말, 말 좀 이쁘게 해.
싫어. 돈 쓰기, 돈 쓰기 싫단 말이야. 너가 사온다고 한 거지.
뭐라고?
너가 사, 너 돈으로 산다고 한 게 아니잖아. 나는 말에 속지 않아.
아, 너는 커피를 산 적이 없잖아, 너 개인 돈으로.
산 적이 없어. 저 백수가 됐거든요. <laughs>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 일단 열심히 일을 하다가 유월에 남자친구 비자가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너무 잘 됐다, 비자가 나왔다 했는데 남자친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를 잡아서 다른 직장으로 옮기게 됐어요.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었어요. 제가 너무 남자, 남자친구가 직장 옮기는 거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남자친구가 일을 옮기자고 결정을 하자마자 원래 살고 있던 집 주인이 한 달 안에 집을 좀 빼달라 라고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어떻게 한 달만, 한 달 만에 집을 옮기지? 막 그렇게 생각하고 있던 중에 이제 집을 알아보려면 inspection을 가야 되잖아요. inspection을 가던 중에 차 사고가 난 거예요. 이제 제가 알았는데, 이제 알았는데, 아, 원래 알고 있었지만 더 잘 알았는데 개복치인 거예요. 완전. 근데 멘탈이 완전 무너진 거예요.
차 사고가 나면은 막 빠릿빠릿하게 여기가 해결이 되는 나라가 아니니까 차 사고도 났지, 뭐 집도 해결을 하나도 안 됐지, 차 사고도 해결이 안 됐지, 남자친구 일 옮기는 것도 명확하지가 않지. 그런 상황에서 제가 몸까지 아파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을 제가 지금 원래 일하던 가게를 조금씩 조금씩 쉬면서 하고 있었는데 아, 이게 안 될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아, 나도 일을 그만둬야겠다. 지친 거죠. 지치고 몸과 마음이 지치, 지쳐서 그만둬야겠다. 근데 이쯤에서 이게 한 달 안에 막 벌어지던 일이었는데 그 시점에서 이게 남자친구랑 막 이야기를 하는 게 이게 우리가 급격히 변화하는 시기인가? 라는 생각을 둘 다 하는 거예요. 직장도 옮기고 집도 옮기고 차도 남자친구 차도 바꿔줬거든요. 그래서 차도 달라지고 나도 그러면 직장을 옮기고 뭔가 새로 시작하는 시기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TAFE를 등록을 했어요. Accounting이랑 bookkeeping 과정 certificate를 해가지고 파트타임으로 야간에 등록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듣고 있는 상태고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어. 달리는 거야. 달려야지. 달리기가 멘탈 운동에 좋아요. 우리 멘탈이 제가 장담합니다. 음. 좋았어! 달리는 거야. 달리러 가보겠습니다. Let's go! 아, 너무 예쁘다.
와. 오늘 육 킬로미터 달렸고 평균 페이스 한 칠 분 십사 초? 뛰었던 것 같아요. 오늘 육 킬로미터에 평균 페이스 칠, 칠 분 십육 초. 음, 괜찮았어요. 아, 너무 힘들어요. 날씨가 추워서 이걸 입고 뛰려고 안에 singlet을 안 입었거든요? 근데 너무 더워서 이, 이걸 벗고 뛰어, 뛰어야 됐는데 singlet이 없어서 그냥 이거, 이것만 입고 뛰었어요. 선크림도 안 발랐었는데. 아, 너무 힘들다. 근데 제가 올해 한 백팔십오 킬로미터 뛰었나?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목표를 조금 더 열심히 뛰어가지고 사백 킬로미터로 뛰, 사백 킬로미터를 뛰어야지 지금 목표로 잡고 있어요. 확실히 러닝을 하면은 좀 멘탈이 괜찮아지더라고요. 저는. 저는. 그리고 이게 약간 운동 중에서도 좀 성취감이 남다른 것 같아요. 좀 잘하지는 못하거든요. 저도 알거든요. 잘하지는 못해요. 저는 운동을 진짜 잘 못하고 운동신경이 진짜 제로고, 그런데 그래서 승부욕, 운동에 대한 승부욕 진짜 하나도 없고 기록에 대한 욕심 전혀 없고, 그런데 달리기는 혼자 하고 경쟁 안 해도 되고 좀 뭐지, 이 장비 많이 없어도 되고 그러니까 좀 괜, 좀, 좀 적극 아무튼 좋아요. 네, 해보세요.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 호주 오시면은 parkrun이라고 있어요. 토요일마다 공원을 뛰는 건데 오, 보통 오 킬로미터 정도 뛰는 것 같아요. 그리고 토요일 여덟 시에 뛰는 것 같아요. 토요일, 대부분 토요일 여덟 시에 뛰어요. 근데 뛸만해요. 뛸만하고 좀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래서 마라톤도 뭐 하버브릿지 이런 데서 마라톤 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저는 좀 parkrun 괜찮은 것 같아요. 그 구글에 parkrun 치시면은 이제 근처 이제 동네마, 동네마다 뛰는 공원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 가셔서 출발 장소 가시면 되고, 뭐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바코드 받은 다음에 바코드로 기록 측정하셔도 되고, 나는 그냥 하고 싶지 않다, 그냥, 그냥 가도 되나요? 그냥 가도 돼요. 진짜 상관없어요. 진짜 그냥 하다가 중간에 포기해도 되고 걸어도 되고, 가 보면은 유모차 끌고 오시는 분들도 진짜 많고 그냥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도 많고 산책하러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막 큰 대회 같은 것도 아니고 그냥 약간 문화처럼 달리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좀 좋아요. 저도 그거 가끔 이렇게 나가면은 기분 좋아져요. 왠지 그냥 괜히 오, 나도, 나도 빨리 가족을 만들어서 저렇게 가족끼리 다 같이 뛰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약간, 약간 호주의 문화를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거예요. 무료고 회원가입 필요 없고 그냥 와서 그냥 뛰면 돼요. 뛰어도 되고 걸어도 되고 안 뛰어도 돼요. 그냥 슬쩍 이렇게 보고 그냥 가도 되고. parkrun 괜찮은 것 같아요. 파크, 호주 놀러 오시면은 parkrun 전 세계적으로 있나? 잘 모르겠네. 아무튼 저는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수는 밥을 해야 돼요. 집에 밥이 떨어지는 일이 없게.
절전 모드가 취소되었습니다. 잡고, 잡고 회수, 잡고 회수, 취사를 시작합니다.
삼십 분. 백수는 집에 빨래를 산더미처럼 쌓아두면 안 돼요. 무조건 빨래를 자주 돌려야 됩니다.
백수는 다 마른 빨래 그대로 건조대에 두면 안 돼요. 다 걷어야 돼요. 문단속도 잘해야 됩니다. 어? 찢어졌다. 아닌가? 응. 다행이다. 안 찢어졌어요. 아, 아 힘들어. 아. 내가 보이나? 백수는 누워있으면 안 돼요. 이런 빨래 쌓인 것들 전부 다 개줘야 됩니다. 아! 아. 제가 백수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진짜 꿀팁 알려드릴게요. 막, 막 하루 종일 열심히 살 필요가 없어요. 바깥 사람이 집에 오기 직전, 딱 직전에만 열심히 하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굳이 막 아침부터 막, 막 사부작사부작 될 필요가 없어. 이제 온다고 이제 연락이 왔거든요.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이제부터. 막, 막 하루 종일 막 사박사박 할 필요가 없어. 할 필요가 없어. 일단 오늘 야식을 먼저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의 야식은 새우 깻잎전이에요. 새우 깻잎. 막, 막, 막 예쁘게 썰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냥 향만 나면 되니까 이렇게 썰어주고, 파향도 있으면은 맛있으니까 파도 넣어주고, 파도 넣었고 양파도 넣어줄게요.
이거, 이거 레시피가 없고 그냥 제 마음대로 하는 건데 그냥 몇 개는 좀 이렇게 해줘야지 고루고루 들어가서 맛있을 것 같아서. 안녕?
챙따로 살 걸.
아, 어우 예뻤는데.
괜찮아.
많이 맛있어?
응.
뿌듯하고. <laughs> 안 났네. 엘잔야라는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어느, 어느 집, 어느 나라 음식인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치킨을 해서 이걸 또띠아에 싸먹는 건데 이거 패밀리 홀세트에 사십이 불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맛있고 우리 둘이 남자친구랑 저 해가지고 두, 두 번을 엄청 배부르게 먹을 수 있어. 그치?
응.
이거 할 때 garlic 소스 필수예요. 여기는 garlic 소스가 유명한 데거든요. garlic 소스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유명한 garlic 소스. 맛있어요. 음!
이거 고수 아니지?
파슬리 같아.
음!
맛있지?
음! 나 장우진 아저씨 좋아했지?
응.
아, 뭔가 유명한 말이 있었는데. 내 마음을 울린. 음! 음!
어?
음!
마?
음! 음!
너무 커?
음!
천천히 먹어. 뱉어.
음. 이렇게 저의 이 주 중에 하루 정도의 백수 생활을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음, 저는 사실 조금 점점 지쳐가요. 일은 빨리 구하고 싶기도 하고, 음, 레주메를 넣었는데 아직 연락 온 곳이 없네요. 그래도 내일부터는 좀 힘을 내서 하루에 다섯 개씩 레주메도 돌리고, 음, 쇼츠도 하나씩 올려보고, 어, 편집 영상도 일주일에 한 개씩 올려보려고 하려고요. 처지지 않도록 노력해보려고요. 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